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가격에 이큐 구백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번호판 두 자리인데 용도 이력이 없고, 그 다음에 썬루프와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의 기함 대형 세단 eq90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좌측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일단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번호판 두 자리로 되어 있는데 용도 이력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외관이 정말 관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실제로 보셨을 때도 만족스러울 만한 이 차량, 그리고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썬루프와 그 다음에 시그니처 리얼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한번 내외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앞쪽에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앞쪽에 around view 카메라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자리가 지금 두 자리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이 아주 이력이 깔끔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에서 지금 보여드릴 거는 굉장히 밝은 이 엘이디 헤드램프, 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휠 내짝은 보실 수 있는 거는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상품화가 돼서 올라왔는데 휠 도색이 네 짝 다 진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아 있어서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좌측 이 도장면이나 이런 부분들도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도 보시면 휠 도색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앞쪽보다 조금 더 남아 있어서 이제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들 지금 보여드리면서 이 후면부 디자인에서 지금 보여드릴 부분은 이 세 줄의 면발광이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아주 웅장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이쁘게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 점 팔 밑에 사륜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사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당연하게도 지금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상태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지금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아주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도장면 지금 보여드리면은 크게 이상이 없는 아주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휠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실내에서도 아주 환기가 잘 되고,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의 이 썬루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EQ900 차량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지금 보여드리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롬 버튼들도 아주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지금 시트 지금 보여드릴 부분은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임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착좌감이 좋은 프라임 나파 가죽, 실제로 보셨을 때는 기본 시트와 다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물두 개 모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도 굉장히 편안한 좌석 시트를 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와서 차량 시동을 걸었을 때 단번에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근데 실제로 보셨을 때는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 같지 않게 굉장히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과 아주 치고 나가는 힘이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운전까지 다 해드리니까 자신 있게 지금 권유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중고차다 보니 키로수가 많을 수는 있는데 신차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중고차 보증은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조향장치까지 가능합니다. 그런 부분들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까짐이 없는 아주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같이 적용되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후측방 감지기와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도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에이치유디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가보시면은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형 풀 사이즈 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풀 사이즈에서 지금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아주 선명하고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풀 사이즈 디스플레이를 어떻게 이용하시냐면 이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이용이 가능한데, 이제 이렇게 접속성이 아주 좋고 굉장히 빠른 모습의 이 디스플레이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버튼들, 크롬 버튼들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좌측에 around view 버튼이나 이제 감지기 버튼, 그 다음 auto hold, driving mode 여기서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 선이 없어도 얹어만 놓으셔도 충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와 이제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 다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 리어 커튼까지 여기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감재나 이런 부분들도 긁힘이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들의 이제 마감재까지도 확인시켜 드리면서, 그 다음에 반도체 수급으로 요새 키 보급이 조금 늦어지고 있는데, 자, 이 차량 키는 키 세 개 있습니다. 카드키와 그 다음에 일반 키 두 개로 편안하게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월등히 상태가 좋고, 그 다음에 이 대시보드 상태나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까짐이 없는 아주 좋은 eq900 차량 전면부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지금 설명을 드리면은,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이 차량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의 시트 상태들까지도 지금 보여드리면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옵션이 지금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차량 컴포트 시트가 지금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편리하게 이 양쪽 통풍 시트와 그 다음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rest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버튼 하나로도 편리한 좌석으로 변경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되돌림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이렇게 다시 되돌아오는 모습들까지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이제 가죽 시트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주 깨끗하게 지금 보이는 모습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까짐이나 이런 부분들 없이 이 마감재들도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세단에서 확인하시기 어려운 이 썬루프까지도 추가가 되어 있어서 앞좌석에서도 개방감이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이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고급 옵션들인 고스트 도어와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 옵션으로 전좌석 나파 가죽과 rear load trim 적용이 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이프티 선루프와 뒷좌석 comfort pack 추가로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 구천사백육십만 원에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이천칠백오십만 원, 이천칠백오십만 원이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